녹화 누르고, 자, 다시 유하. 어, 브금 때문에 엔지가 났는데, 자, 반가, 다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다시 여태까지 열심히 연구해서 이제 환수 각성이랑 야성 둘 다 연구를 완료했고, 이제 환수 각성 가이드부터 정리해서, 예, 가져와 봤습니다. 목차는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다음과 같으며 이번에도 거의 모든 정보를 담았습니다. 이번에도 계산기를 기반으로 제작을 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가이드인 만큼 어려운 효율 비교는 좀 최소한으로 줄여봤습니다. 이제 효율만 비교하는 이제 A to Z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가시죠. 다음 이제 환수각성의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귀여운 모션으로, 귀여운 모션과 함께 환수각성 상태로 돌입합니다. 아덴을 모아서 환수각성에 돌입하고, 어, 스킬을 난사하는 이제 신속 기반 타대 딜러입니다. 아주 특이하게 지속 딜링하고 폭딜을 자기 맘대로 설계를 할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먼저 환수 각성의 특징, 환수의 정기입니다. 아까 네, 지지, 네, 지속딜하고 폭딜을 설계한다고 했었죠. 이제 환수의 정기는 환수 각성을 돌입하고 이제 스킬을 맞추면 이제 일 스택당 남아있는 스킬 쿨타임이 오 퍼센트 줄어듭니다. 이 스택을 여러 번 소모해서 지속 딜링에 특화된 저스택 사이클과 한 번에 터트려서 폭딜도 가능한 직업입니다. 자, 왼, 이제 왼쪽이 이렇게 고스택 사이클 한 번에 모아서 쿨초를 하는 모습이고요. 이제 오른쪽이 저스택 사이클, 무리하게 스택을 쌓지 않고 사, 오 스택에서 바로바로 쿨감을 받아서 지속 딜링을 이어나가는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가장 말이 많은 정밀 단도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본인이 아들에 달린 유각과 정, 저주받은 인연 유각 이 두 개 다 둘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은 정밀 단도 무조건 채용하셔야 합니다. 또 한 번 강조하자면은 아드 유각과 저받 유, 유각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도 없으면 정밀 단도 쓰셔야 합니다. 오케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정각 기준 효율이 굉장히 높아요. 높기도 하고 환수 각성의 특수성과 이제 진화 노드 때문이라도 들어줘야 합니다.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정단 유각은 좀 효율이 낮거든요. 정단 유각의 효율이 좀 낮고 이제 저받 유각이 있으면 저받 유각을 쓰는데 그게 아니다, 정각만 있다 하시면은 거의 무조건 전단 정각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진화노드 관련인데 이제 환수각성 특수성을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게 좀 특이하게 이 치명타가 터져야 아덴을 추가로 얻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덴을 빠르게 쌓기 위해서 무조건 치명타 백 퍼센트를 강제를 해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문제는 마나를 굉장히 많이 소모하는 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감이나 홍강이 아닌 이제 무마나 끝마, 금주 이런 마나 관련 특포를, 아니, 노드를 찍어야 되고, 이 쿨감 노드들도 효율이 매우 좋기 때문에 이 쿨감 노드를 찍고 부족한 치적을 치명과 정단으로 커버하는 방식이 이제 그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팅이 고점도 높고 세팅의 범용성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그런 세팅을 맞췄습니다. 간단하게 아드, 정단, 회심 모두 들고 무조건 치명타 백 퍼센트를 찍습니다. 달인이 일 퍼센트 더 강하지만 반대로 치적 시너지가 들어오면은 회심이 일 퍼센트 더 강합니다. 결국 회심을 들어야 하는데 회심을 들고 치적 백 퍼센트를 달성하려면 정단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정단이 없다면 아드 유각에 예감을 들어도 회심 기준으로 치적 백 퍼센트가 불가능합니다. 뭐 치적, 치적 팔찌가 있으면 되긴 하는데 아주 좀 빡빡하죠. 아드 정각이 기준이라면 달인이 들어와도 치적 백 퍼센트가 안 나옵니다. 팔찌가 없으면 아예 불가능해요. 근데 반대로 정단이 있으면은 아드 정각이어도 무난하게 치명 백 퍼센트에 도달이 가능합니다. 회심 기준으로 치적 백 퍼센트에 도달이 가능하고, 여기에 이제 본인이 이제 치적 시너지와 아드 유각과 팔찌 치적 등등 변수가 들어가면은 이제 치명 스탯이 내려가고 신속 스탯이 올라가는, 이제 치명과 신속 스탯을 조절하는 빌드가 이제 오늘 영상의 주된 빌드가 되겠습니다. 이제 보-, 이제 계산기는 이제 고정 댓글에 링크에 있, 링크에 있으니까 이제 보-, 이제 링크 이제 복사로 가져가셔서 본인의 스펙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좀 치명 스탯 좀 간단하게 계산이 가능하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다음은 이제 엘릭서입니다. 엘릭서는 앞서서 회-, 무조건 회심 고정이라 했었죠. 그 회심은 어차피 치적 시너지가 들어오던 말던 어차피 고점이 회심이기 때문에 치적, 어, 회심 맞춰주시고요. 하이는 무조건 대가리가 깨져도 무조건 추가 피해입니다. 네, 극단적으로 이제 치피 오 레벨, 공격력 오 레벨 기대값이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추피 오 레벨 단일이 이게, 이거보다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피는 아예 안 된다. 쳐다도 보지 말자. 운 좋게 치피 오 레벨 공격력이 오 레벨 깎여도 그냥 무조건 추피 쓰시면 되겠습니다. 치피는 그냥 버려, 어, 버려야 됩니다. 네. 다음 각인. 원한 돌대 아드 질증 정단을 고정합니다. 여기서 저밭 유각이나 타대 유각이 있으면 질증 자리에 채용이 가능하고, 저밭 유각은 정단을 대신해서 들어가기도 하죠. 다만 아드 유각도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는. 다음 어빌리티 스톤. 추천 어빌리티 스톤은 굉장히 지-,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 아드 돌대를 좀 추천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밭이 효율이 좋기는 한데 이제 아드 유각하고 유각과 저밭 유각이 둘 다 있어야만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보편적으로 아드하고 돌대 돌이 좀 더 범용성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진화. 진화는 이제 이 티어는 좀 갈려요. 이게 신속에 따라서 쿨감에 따라서 좀 갈리는데 일단은 삼 티어 무마, 사 티어 마용 이거 두 개 고정하시면 됩니다. 요거 쿨타임 관련은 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본인이 이제 진화 포인트가 백 포인트다, 구십 포인트다, 좀 부족하다 하시면은 이제 끝마 이 렙 아니면 금주 이 렙 아니면 일, 일 렙 이렇게 나눠서 주시고 무마 이 렙 이렇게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쿨타임, 바로 쿨타임인데 이제 아까 전에 뭐 금주, 뭐 무마, 뭐 끝마 조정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주력기 쿨타임이 환수각성이 삼십 초가 나와요. 이 삼십 초를 십오 초에서 십육 초까지 낮춰줘야 됩니다. 그게 딱 황금 라인이에요. 왜냐면은 주력기 네 개를 털면서 이게 두 번째 주력기를 털면서 이제 환수의 전기가 이십 스택이 모이는데 이 이십, 이십 스택이 딱 모이는 구간이 딱 이 십오 초에서 십육 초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적인 쿨타임 라인은 사십칠 퍼센트를 권장합니다. 이제 모체리 기준으로 끝마 이 레벨, 무마 이 레벨, 육 레벨 자결, 신속 육백오십이면 딱 사십팔 퍼센트가 나오면서 이제 딱 극치명 신속이어도 주력기 쿨타임이 십오 초에서 십육 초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깨달음 간단합니다. 메인 노드 가장 우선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사이드 노드는 이제 웬만하면 두 번째 거 추천하고 있습니다. 천부적 재능은 이제 데미지 효율이 좋은데 랜덤 데미지 감성이 너무 안 좋아서 천부적 재능은 좀 이제 본인이 도파민 중요하다 하시면은 이제 천부적 재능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도약, 도약도 간단합니다. 일 티어는 풀려난 힘, 잠재력 해방, 즉각적인 주문 들어주시고 이 티어는 천육백칠십 레벨 이상이죠. 이 티어는 결속 강화 추천하고 있습니다. 결속 강화가 기대값이 더 높아요. 쿨감 고려해도 더 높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이제 뭐 빨리와 여우곰 쿨감에다가 단심 넣어가지고 일 사이클에 한 번씩, 일 아덴에 한 번씩 터는 트리도 해봤는데 수없이 그 계산을 해봤고 허수아비를 쳐봤지만 디피에스는 오히려 결속 강화가 더 높았습니다. 다음 가장 중요하죠. 스킬 트리입니다. 네, 기존의 인증글 가이드와 다른 점이 있다면 얍을 칠 렙으로 낮추고 이제 할퀴기를 십 렙으로 오-, 올렸습니다. 이제 만화 관련 문제도 있고 이게 고점이 살짝은 더 높았습니다. 유틸룬 자리에는 정화, 질풍, 압도 등등을 넣으시면 되, 되고요. 각성기는 우당탕탕 대난투, 초각성 스킬은 두둥실 여우검 주시면 됩니다. 자, 스킬 트리 다음은 보석입니다. 보석은 오거파, 육자결 이제 껴주시면 되고요. 이제 거파는 이제 들지본 순서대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자결은 좀 다릅니다. 자결은 이 사신기, 요 친구 네 개들의 자결 레벨을 똑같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만 줘봤자 사이클이 안 굴러가서 웬만하면 네 개를 같이 맞춰주세요. 이제 각 빌드의 장단점은 이렇습니다. 얍은 모션이 간결하고 쿨타임이 짧아요. 대신에 단점으로는 시너지 지속 시간이 짧고 경면이 없습니다. 대굴방아는 데미지가 조금 더 강력하지만 시너지 유지, 유지 시간도 길지만 희전 시간이 매우 길고 빗나가면 리스크가 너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얍이 아덴 복구 측면에서도 util이 실전에 더 특화된 스킬이라고 생각하기에 얍을 좀 더 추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구쪼기. 마구쪼기로 이제 확정한 이유입니다. 꼬리 바람을 버리고 이 마구쪼기를 채용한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다시피 장점이 그 긴 거 마냥 장점이 너무 많고요. 단점은 딱 하나예요. 반사 패턴에 취약하다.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이거 말고 없기 때문에 이제 마구쪼기를 채용했고요. 디피에스마저도 마구쪼기가 더 높습니다. 여우 폴짝보다도 높아요. 그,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오신기라고 불러도 될 만큼 누적딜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에 중동눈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중동눈이 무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누적딜이 더 높아지기 때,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구쪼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라고 보시면 되고, 유틸을 제외하더라도 딜 때문에라도 무조건 마구쪼기는 들어주셔야 합니다. 다음 트포 우선순위인데, 트포는 이제 아덴이 채워지는 게 중요한 까마귀 대소동, 기온 집중 오 레벨 주시고 나머지 딜트포 이렇게 주시고요. 이 트포는 이제 딜트포 중에서 이, 이 트포들이 좀 이 티어, 어, 이 순위로 밀렸습니다. 효율이 좀 더 낮아가지고 마구쪼기 주시고, 마지막 삼 순위는 이제 마나 소모나 유틸룬, 유틸 트포 같은 util 관련 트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딜 사이클. 이제 고스택과 저스택 이 두 가지의 간략한 운영 방식입니다. 저스택은 사신기 쓰자마자 Z 눌러서 쿨감 받고요. 또 사신기 쿨타임 돌아와서 Z 사신기를 쓰자마자 또 쿨감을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또 사신기 쓰고 또 바로 쿨감을 받아요. 이런 식으로 굴러가고요. 이제 고스택은 쿨감을 두 번만 누르는 대신에 이제 사신기를 자연적으로 쿨타임을 기다려야 됩니다. 자연 쿨을 기다리고 한 번에 터트려서 바로 쿨초로 해서 사신기를 두 번 타닥 털어버리는 그냥 폭딜 전용 사이클입니다.
네, 두 가지 특징은 이제 저스택 사이클은 환경 변수를 덜 타요. 저점이 좀 탄탄하고 단점은 딱히 크게 없는 약간 육각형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스택 사이클은 이제 환경 변수를 좀 더 타는데 아드로핀 최대 효율이 나와요. 십 초 안에 모든 스킬을 두 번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스택이던 고스택이던 좀 두 가지 다 숙지를 하고 있으면 좋다 생각합니다. 다음 저스택이던 고스택이던 공통으로 이제 사용하는 사이클이에요. 이제 아드 육 스택 딜 사이클은요, 고정입니다. 무조건 얍 일 스택, 그리고 까마귀 더 스택을 여유분을 털어서 아드 이 스택, 다음은 마구 쪼기 설치해서 삼 스택, 환수각성 돌입해서 사 스택, 그리고 여우불꽃 깔아서 오 스택, 그리고 바위곰 마지막 육 스택 완성합니다. 이 둘이 설치기라 가지고 육 스택 완성하면서 모든 딜 스킬이 육 스택으로 들어갑니다. 다음 이제 아덴 수급은 이제 똑같아요. 얍 삼 회, 까마귀 이 회, 그리고 마지막 이제 할퀴기 일 회로 이제 딱 아덴이 찹니다. 그리고 스택은 우리 마구쪼기가 모두 해결해 주니까 이제 따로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저스택 전용 사이클입니다. 저, 저스택 전용 사이클은 이제 시너지가 비지 않게끔 얍 계속 사용해 주시고요. 마구쪼기는 쿨타임마다 좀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위처럼 사신기를 쓰자마자 마지막 사신기를 쓰자마자 오 stack Z 쿨감 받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딜을 넣다가 또 사신기 넣고 Z 바로 눌러줍니다. 마지막 아덴 종료 직전까지도 사신기 털고 바로 스택을 터트리는데 여기서 수동으로 아덴을 종료합니다. 이제 수동, 이제 수동으로 아덴을 종료하는 건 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다음은 고스택. 고스택은 좀 현타가 좀 길어요. 산책 시간이 좀 깁니다. 사, 사신기를 쓰고 나서 이제 사신기 쿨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스택만 계속 쌓고 있어요. 그러다가 사신기 쿨타임이 돌아오면은 사신기를 쓰고 쿨초를 하자마자 바로 사신기로 연계를 하는 그런 사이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간에 이제 마구 쪽이랑 얍을 사용해서 시너지랑 까마귀 갱신해주면 되고요. 이제 폭딜 전용 사이클이고 이제 아드로핀에 좀 특화된 이제 그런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잡기술.
그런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잡기술. 이제 자신기 쿨타임이 돌기 전에 기본적으로 얍이랑 마구 쪽이 좀 설치해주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쿨 관리가 좀 편해지고요. 까마귀 대소동은 딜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이제 환수 각성 상태에서는 잘 안 쓰는 걸 권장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초각성 스킬은 너무 급하게 쓰지 마시고요. 초각성 스킬은 확정타가 가능할 때만 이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환수 각성을 X로 이제 수동으로 종료한다 했었죠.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X를 누르면은 Z를 눌렀을 때 마냥 남은 스택이 전부 다 같이 터지기 때문에 종료를 하기 전에 굳이 Z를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아덴을 좀 강제로 늘리-, 늘리는 방법이에요. 지금 이제 꽝을 쓰고 있는데 이 꽝 모션이 끝날 때까지 아덴이 종료, 종료가 되지 않습니다. 꽝이 마-, 맞을 때까지 아니고요. 이 꽝 후딜레이가 끝날 때까지 아덴이 종료가 되지 않아요. 네, 급하게 아덴을 좀 늘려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수동으로 아덴을 종료한 이유에 대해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네, 궁극적으로 아덴을 빠르게 수급해서 딜 로스를 좀 줄이기 위함입니다. 아덴을 수동으로, 수동으로 종료하지 않고 이제 십 스택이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자신기 사이클이 좀 밀려요. 지금 아덴을 채우고 있는데, 채우고 있는데 자신기 쿨타임이 지금 왔잖아요, 이미. 그럼 이 시간만큼의 딜 로스가 발생합니다. 반대로 이제 좀 수동으로 끄게 되면은, 수동으로 꺼서 아덴을 빨리 모으면은 이런 식으로 자신기 쿨타임이 오기 전에 아덴을 이렇게 지금 모은 다음에 딱 자신기 쿨타임이 올 때 아덴이 딱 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덴을 수동으로 꺼주는 게 오히려 디피에스가 더 높게 찍힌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입니다. 악세 연마, 목걸이, 적에게 주는 피해. 왜냐? 하이가 추피니까. 그리고 귀걸이, 공격력 퍼센트가 더 좋습니다. 반지는 무조건 치적. 아까 치피가 효율이 되게 안 좋다고 했었죠. 반지 무조건 치피로, 아니 반지 무조건 치피 걸으시고요. 치적 무, 무조건 치적부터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환수사 가이드, 어, 정-, 정리해서 가져와 봤고요. 다음은 이제 야성 환수사 만들 건데, 일단 오늘은 생방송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소통 했나? 모르겠다. 소통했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생방송 영상 타입 이제 피피티 발표식으로 좀 영상을 좀 몇 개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좀 올려봤고요. 이제 유튜브 올라가면은 이제 댓글에 이제 계산기 링크랑 이제 큐 앤 에이 질문 이제 디스코드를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리다 보니까 일일이 다 확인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좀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이제 게시판 오셔서 디스코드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은 좀 하루 이내로 네, 모두 답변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질문이 있으시다면 좀 디스코드, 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자, 혹시 질문 있으